마구마. 아, 최동원 선수를 마운드에 올리는군요.
투수로서 완벽한 기술을 갖춘 최동원 선수. 타자들 오늘 참 힘들겠어요.
파울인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배트를 작게 잡고
장효조 선수 수비들 긴장해야 되겠습니다.
장효조 선수, 이 선수가 왜 기어타자라고 불리는지 아십니까? 그라운드 구석구석에 안타를 쳐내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투수 참 대단하네요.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꼽아버리네요. <laughs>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쪽 흐르는 공. 2루 아웃됩니다. 타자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그냥 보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볼인데요.
완벽히 속였어요. 타자는 당연히 스트라이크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2구에 배트가 나가고 맙니다. 스윙.
삼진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을 가져가야죠.
쭉 뻗어나가는 공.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경기에 임하는 집중력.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양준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영원한 3할 타자 양준혁 선수 기대해 보겠습니다.
쳤습니다. 그러나 파울 지역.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바깥쪽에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아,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아, 이만수 선수 어떤 승부를 펼칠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최고의 공격형 포수죠, 이만수 선수. 그러나 투수들 로케이션
쳤습니다. 그러나 파울 지역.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실밥이 손가락 끝에 잘 걸리나요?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승엽 선수, 어떤 위치에 공이 들어와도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죠. 이승엽 선수는 몸쪽 높은 볼에 약한 면을 보이기 때문에 그쪽을 집중 공략할 필요가 있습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2루 쪽 흐르는 공. 1루 아웃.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합니다. 안타.
공을 잘 쳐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타격을 하려면 예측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지금 로케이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타이밍이 너무 빠른데요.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아웃. 파울인데요. 쳤습니다. 파울 라인 벗어납니다. 쳤습니다. 1루수와 2루수 사이 흐르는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홈런이 나왔습니다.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좀 아쉬워요. 이렇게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쭉 뻗어나가는 공. 메이저리그급 수비가 나왔습니다.
이런 선수가 있으면 감독이 참 든든하죠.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대담하네요.
타석에는 이대호.
어느덧 완벽한 타자로 성장했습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볼을 휘두르나요?
아, 자신 없는 스윙이에요.
높은 볼 타자 치고 맙니다. 스윙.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그대로 칩니다. 스윙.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제대로 속아버리네요. 약이 바짝 오를 겁니다.
빠졌습니다. 볼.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쳤습니다. 3루 쪽 총알 같은 타구. 1루에서 아웃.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탠딩 삼진, 서서 삼진을 당하고 맙니다.
감독 속이 타겠는데요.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아웃. 스트라이크입니다. 배트를 비껴나갑니다. 스윙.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아쉽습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잘 참았습니다. 볼. 몸쪽 스윙입니다. 스윙.
오늘 실밥이 손가락 끝에 잘 걸리나요?
쭉 뻗어나가는 공. 우익수 우측 우측 우측에 안타.
맞추는 건 어디에 내놔도 인정을 받을 선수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포수가 오늘 투수를
오늘 1타수 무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포수가 이 타자 많이
방망이 크게 돌려봅니다만 헛치고 맙니다. 쳤습니다. 센터 쪽 높이 뜬 공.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수비수 플라이볼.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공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잘 잡아냈습니다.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삼진, 삼진, 삼진!
저 볼은 골라내야 돼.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은 상당히 기대를 해봐야 되겠는데요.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일루수 쪽 총알 같은 타구. 일루수가 아웃입니다. 아웃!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공을 잘 쳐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타격을 하려면 예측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2루수 강습. 잡아냅니다. 아웃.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배트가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저 공에 스윙하면 안 되죠. 또 타자를 농락합니다. 스윙.
홈플레이트 앞에서 무브먼트가 상당히 좋아요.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에 속았습니다. 스윙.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자, 삼진이네요.
쭉 뻗어나가는 공. 센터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파울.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3유간 3루수 안 3루수 아웃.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1루 쪽 평범한 타구입니다. 1루에서 아웃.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1-1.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2-2. 어디 없는 공에 스윙을 합니다. 스윙.
공 끝이 상당히 좋아요.
오늘 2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쭉쭉 뻗습니다. 자, 수비수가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그러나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홈런.
아, 저는 지금 중계석에서 마초신경이 곤두섰습니다. 대단한 홈런이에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약간 먹힌 타구 내야에 높이 뜨고 맙니다. 3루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그냥 공을 물끄러미 쳐다만 보았습니다. 삼진 아웃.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느린 공을 예상했군요. 삼진 아웃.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공을 맞추질 못하고 있어요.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공이 높게 뜨고 맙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바깥쪽 낮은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습니다. 스윙. 쳤습니다. 공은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유격수가 아웃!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잘 골랐습니다. 볼. 타이밍이 너무 빠른데요. 스윙. 쭉쭉 뻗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
타자 자기 스윙을 가져가면 됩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3유간 흐르는 공. 1루에서 아웃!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타격 하나는 참 일품이네요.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스윙. 삼진 처리합니다.
포수가 오늘 투수를 참 편안하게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
삼진을 먹더라도 스윙은 했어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몸쪽 높은 공 타자 건드리지 못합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정중앙 중견수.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파울인데요.
배트를 작게 잡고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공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이 선수 역시 하체를 쓸 줄 아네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멀리 날아갑니다. 깨끗한 안타.
말이 필요 없는 선수죠. 잘하는 선수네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타자 방망이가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배트를 비껴나갑니다. 스윙. 낮은 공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세이프, 세이프네요. 세이프. 실투군요. 몸에 맞았습니다. 1-3할로. 자, 이 상황에서 투수는 어떻게 위기를 극복할까요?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정말 대단하군요. 아, 여기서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2루수가 처리. 쳤습니다. 2루 쪽 흐르는 공 잡아냅니다. 아웃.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잘 참았죠. 볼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쭉 뻗어나갑니다. 깨끗한 안타.
말이 필요 없는 선수죠. 잘하는 선수네요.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가 이동하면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높은 볼 타자 헛치고 맙니다. 스윙. 빠졌습니다. 볼. 스트라이크.
하체 밸런스가 참 좋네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가 나옵니다. 쳐냅니다. 안타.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1, 2간 평범한 타구. 투수가 안투 1루에서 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제 뭔가 보여줘야 할 때가 됐습니다.
노리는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잘 참았죠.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공이 좋네요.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낮은 공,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투수 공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감각적으로 볼 때 오늘쯤 안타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요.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아, 김시진 선수군요.
김시진 선수, 선수 때의 명성만큼이나 지도자로서도 훌륭한 자질로 후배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오늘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1루로 송구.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2사 주자는 1루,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이제 뭔가 보여줘야 할 때가 됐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잡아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 세이프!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왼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세이프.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아니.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처리됩니다.
<laughs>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